상습적인 폭언으로 물의를 빚은 권기선 부산경찰청장이 오늘 공식 사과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경찰청의 미온적인 조치에다 권 청장의 과거 언행들까지 속속 드러나면서 파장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문이 인지 사흘 만에 나타난 권기선 부산경찰청장은 상당히 초췌한 모습이었습니다.
가슴을 아프게 한 모든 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10여 분간의 기자회견 동안 대여섯 차례 허리를 굽혔습니다. 거듭된 사죄와 함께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거취에 대한 질문엔 즉답을 피했습니다.
자진 사퇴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송합니다.
권 청장의 사과로 이번 파문이 가라앉을지는 의문입니다. 이전 근무지인 경북경찰청에서도 폭언을 일삼았다는 진술이 잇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북경찰청의 한 관계자는 계장급 간부들 대부분이 권 청장에게서 욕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심지어 고속도로에서 동행하던 간부를 내리도록 지시했다는 얘기도 터져나왔습니다. 공식 사과 시점 역시 논란거리입니다. 경찰청장의 구두경고 조치가 나온 뒤에야 사과문을 발표하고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공식 사과를 미루다 거취 문제까지 비화되지 않는다는 판단이 들자 서둘러 사태를 마무리 지으랬다는 분석입니다. 또 제대로 된 조사도 하지 않은 채 공식 징계가 아닌 질책성 경고만 내린 경찰청의 대응도 소위 계급 갑질을 묵인했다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KNN 김건형입니다.